불안 포기.
어?
친구 얼굴 모든 것이.
요 앞에 있다.
바로 오른쪽에 있는 것 같은데.
어? 우리 일단 유저를 죽이는 걸 추적을.
대기 앞에.
안 죽음.
죽었어, 쟤. 하나.
죽었어?
아야, 뒤로 왔어, 뒤로 왔어. 옆으로 왔어.
응, 안 죽었어.
한 마리 더 있어요?
컷?
컷?
컷 아닌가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컷.
죽었네 하나.
컷, 컷. 나 머리 맞았어.
줄 큰일 날 뻔했네.
뭐.
응. 나 치료 좀.
얘 왜 이거 파밍하고 있어?
나 여기서 한 마리 잡았는데?
아, 거기서 죽었어? 둘인가 보네 그럼.
한 마리 내가 잡았어.
아, 둘이었나 보네.
어.
응.
내가 그래서 얘기했는데.
어, 탄 개 아프네.
헌터 아니야 걔?
헌터.
아니야, 에이케 칠십삼. 얘네 에이케 칠십삼.
음.
술탄 고마워.
나, 나 가방 바꿨어요. 두꺼운 걸로.
아이.
오, 얘 뭐, 뭐가 잔뜩 가져왔는데?
파밍하고 왔겠죠 뭐. 반대로.
나 뒤로 뛰어간다. 뛰는 거 나.
응.
안 보여, 하나도.
우리 거기 있어, 그. 그 뭐야 저거.
이거 앉아있는 거 누구임?
우리.
Hi.
파밍 끝?
나 가방 바뀌었어요. 이거는 이거
아까 옆에 싸운 애들 이소리 듣고 올 것 같은데 조심해야겠다.
벌써 이만큼 파밍하고 갔어, 벌써 애들.
응. 어, 빨리 주워와.
네, 잠깐 삽탄하고 있었어.
아, 그 둘이었구나. 나 하나인 줄 알았어.
오른쪽에 헌터 들고 있는 애 한 명 더 있었어. 걔 내가 잡았어.
아, 그래?
아, 컴퓨터도 파밍했네.
다 한 것 같아.
에이씨, 아까 그 시간 이후로 죽여야 되는데.
어쩔 수 없지 뭐 만났는데.
나 뭔데 벌써 무겁다고 뜨냐? 아.
나무 밟는 소리.
어, 밟는 소리 앞에.
있다! 사람 있다! 테코의 사람. 테코 내부.
둘, 둘.
몰라, 하나인 것 같은데? 어, 씨.
아니야, 발소리 두 개였어. 발소리 두 개 들었어. 수류탄, 수류탄.
하나 컷!
오른쪽으로 돈 중.
나머지 하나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.
하나 아래 계단 뒤에 있는 것 같은데?
몰라, 안 보여 지금. 어, 뒤에 있는 것 같다.
하나 뛰어오던 거, 나 수류탄 있는데 던져?
건물 뒤에. 던졌어, 던졌어, 던졌어.
제대로 터졌는데 이거? 아,
이 정도면 뒤지지 않을까? 야, 우리 뒤에서 소리 들려. 뭐 온다, 뭐 온다. 뒤에서 온다, 뒤에서. 우리 뒤에서. 뒤에 소리 들었어.
어두워서 안 보여, 씨발.
응. 여기 있다, 증발. 여기. 아, 안에 죽었다.
응.
택수 안에 죽었어. 우리 뒤에 소리 들었어. 시, 소리 뒤인지 위인지. 나무 소리, 나무 소리.
이거 우린데요? 나무 밟는 거 요거? 이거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거 말고 그 이전에.
이거.
그 이전에 들렸어. 우리 옆으로 이쪽으로 진행할 때 뒤에서 들렸어.
알람 물렸다 누가.
얘 누가 죽였냐면 내가 죽였당. 헌터 버려, 씨발.
야, 이거 육십 발이 이렇게 빨리 다녀? 뭐 있길래? 어.
엠포잖아, 엠포.
이거 너무 빨리 다는데?
탁택이 더 좋은가?
그치?
탁택 좋아.
누구 이거 에이 십팔 이거 나 이거 버렸는데 가질 사람.
이거 루즈님이 슈루탄을 잡았네 얘.
어, 얘 죽었어?
응, 여기 하나.
오케이, 파밍함.
오케이.
이거 내가 잡았네. 서로 하나씩 잡았네.
음.
응, 다 같이 하나.